말해!
현민아! 현민아, 이거 카메라 하는 법 알아?
아니요? 발 밑으로!
제가 해줄게.
아이.
안 켜져요?
예, 블루투스 연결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
된 건가?
됐네.
이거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근데 이 화면이 안 보여서.
화면 안 보이는 거?
그래서 view를 봐야 돼, 우리가. 그래야지 이걸 돌릴 수 있어.
잠깐만. 배터리는 갈았어요? 안 간 거야?
갈았어.
17%밖에 없어?
딴 거 간 거가 3%였어.
아, 진짜?
응.
이거, 아니, 이거,
여유!
얘, 뭐라 해야 되냐?
하나 더 있네?
고개 돌려!
그러니까, 배터리 하나 더 있을 거야.
고개 돌려!
바꾸자.
와줘!
눌러봐. 안 봐도 돼. 찍히고 있으니까 괜찮아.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찍히고 있어.
이걸로 간다 그냥.
아.
대충.
사이드 벌려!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후려! 후려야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유지! 아, 마무리 좋다! 더 자신있게, 더 자신있게!
아, 이게 와이파이가 안 잡혀가지고 그냥
호흡하고!
아니야, 와이파이는 지금 잡히는 거야. 와이파이 잡히기 때문에 얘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건데,
화면이.
배터리가 없어서 그래.
어씨, 화면이 꺼졌어.
아니야, 형, 냅둬. 지금 불 앞에 저 불 계속 깜빡거리면 촬영 중이야.
근데 어떤 화면이 어디 찍었는지 몰라 내가 지금.
나이스!
근데 생각보다 넓어요. 그 정도만 돌려.
아빠 같이! 됐다! 됐다! 됐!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됐어, 여유! 톡! 톡! 아, 나이스!
야, 어떻게 저렇게 했어?
여유 봐라, 씨.
어떻게 했어?
R.
원일, 아.
됐다! 아, 아이! 겹쳐, 겹쳐. 다우리야, 다우리야, 다우리야. 오케이. 나이스 준.
화면 어디 찍는지 모르겠어.
괜찮아요. 제가 볼게요. 그냥 쉬어요. 이게 생각보다 광각이라서.
예?
광각. 생각보다 막 많이 안 가도.
없어, 없어, 없어. 게임 나와야 돼. 고개 돌려. 종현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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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종현아 up. 지켜, 지켜, 잡아놓고 지켜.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세컨! 너울 세컨! 중앙선 앞에. 여유. 됐다. 나이스 이성. Good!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돌려. 아, 터치. 나이스 유직.
아, 잘 봤다.
약하다, 약하다. 사이. 오케이. 없어, 뒤밖에 없어. 어.
마리는 뭐.
패대기. 패대기스.
잡아놓고 때려. 지금, 지금. 아!
와, 잘 찼는데.
아, 이러면. 빨리 만들어! 만들어! 아니야! 거쳐, 거쳐! 됐어! 됐어!
아, 불이잖아! 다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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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가! 같이! 아! 거기야 그냥 클리어! 클리어! 오케이.
아, 옹기 good!
주고 원기 받아. 원기 원기! 오케이! 반대 빠르게! 빠르게! 간다!
붙는다!
아, 바로 줘야지.
아이 아이.
아이고 아이고.
오씨. 반대! 아이 나와! 막혔잖아! 아. 효직 출발! 효직 출발! 효직 출발! 효직 출발! 아이. 커버! 보이는데 줘 그냥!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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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천천히! 아! 다시 다시! 다시! 지금! 아!
아우!
나이스 조균!
아, 마무리 good! 의자가 없나? 물 한잔 해.
응, 뭐.
천천히 니가 해! 니가 해! 갖고 가지! 아이. 됐다! 잡아놓고! 잡아놓고! <laughs> 킵! 킵!
길다 길다. 지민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공 오는 거 대기만 해.
까비. Nice keep.
바로! 됐다! 오케이! 아이. 간다!
아, 정백이 잘 붙인다.
2대1 해! 출발! 준아, 파봐! 파! 반대 벌려! 반대 벌려! 튀겼어! 튀겼어! 못 돌게!
여유 여유.
오케이, 나이스!
아, 원기 good. 야, 좋다 패스.
늦었어, 네가 해! 달려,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나이스다! 아유. 쇄도가 없잖아, 쇄도가! 튀겼어! 반대 벌려! 오케이, 여유! 여유! 사이드 준비! 가운데 세게! 가운데 세게! 늦었어, 늦었어! 오케이! 확 벌려! 지민 확 벌려야지! 나이스다! 나이스다! 아이고! 튀겼다!
<laughs> 까비.
<laughs>
시도 좋았어, 시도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준이! 등 만져! 등 만져! 오케이!
아, 나이스 백.
원기 예전 good!
핸들.
아하.
<laughs>
저 아니었어, 뺏겼다.
사이드 벌려야지!
가운데로 파! 가운데 파!
어. 어이구.
경기 좋아!
아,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야, 이쁘게 만들어봐, 너! 힘들 때 더 뛰어!
아, 지민이 위치 좋다!
나왔다. 지금! 지금! 오케이! 2대1! 2대1! 걸렸다. 아!
아하!
오른쪽이잖아, 오른쪽이잖아! 아이, 뒤다. 없어, 없어, 없어.
어? 왜 잡아?
없어.
아니 플레이를 해야지 저걸 잡아.
지도 없애는 거 알지? 미들 잡으면 확 벌려야 돼, 확 벌려야 돼. 계속 움직여야 공간 나오지. 아이, 짧아.
아, 지민 앞에.
좀만 더 세게.
시도 좋았어.
걸렸다. 벌려야지, 벌려야지. 아니야, 천천히 가. 간다. 오케이. 자, 그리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희성이 좋아, 좋아. 지금. 아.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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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케이.
완전
아, 저기 나이스 집중. 터치 좋아. 자, 1군 좋아, 1군.
나이스 수비.
아이씨.